이번 영상에서는 아직까지도 의견이 분분한 최규하 전 대통령에 대해 다뤄볼까 합니다. 서울의 봄에서 최한규 대통령은 여러 씬에서 국방부 장관의 서명을 받아오라며 시간을 끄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잠깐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죠.
내가 몇 번을 말합니까? 원칙대로 동의를 얻어오라잖아요.
원칙.
실제로도 동일했으나 국방부 장관이 낼름 서명을 해버리고 반란군이 상황을 장악을 하며 무용지물이 되어버리죠. 한쪽에서는 12.12 사건 당시 너무 무책임한 결정을 한 것이 아니냐, 그 당시에 정권에서 국무총리라는 높은 위치면 다 같은 사람들 아니냐 라는 이야기들을 하기도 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여전히 논란이 많습니다. 12.12 사건 당시에는 하나회가 경호실 병력을 동원하여 최규하를 구금하다시피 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최규하는 상황 파악 및 직접적인 명령을 내리기가 힘든 상황으로 보이며 그렇기에 국방부 장관의 서명을 요구하며 시간을 끈 것으로 보이죠. 최규하는 유창한 영어를 바탕으로 외교 능력을 인정받아 국무총리의 자리에 오른 인물입니다. 철저한 원칙주의자의 정치에 휘말리기를 싫어한 인물로 보이고요. 박정희가 살해되자 그러한 인물이 헌법에 의해 임시 대통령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도 많은 권한을 계엄사령부와 국방부 장관에게 이양하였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에서는 사후재가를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서명할 당시의 시간을 적으며 이 부분을 확실히 강조하고 있죠. 이 또한 의견이 갈리는데요. 끝까지 책임을 회피하려고 한 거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저항하고 진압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절차를 지키지 않은 사후 재가라는 증거를 남긴 것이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최규하 대통령은 사망할 때까지 이러한 사건들의 전말에 대해 밝히지 않았는데요. 전직 대통령이라는 지위에서 증언을 남길 수 없다. 이러한 전례를 남길 수 없다는 것이 표면적으로 밝힌 이유입니다. 다른 것보다도 역사 앞에서의 침묵이 가장 아쉽지 않나 싶습니다. 이러한 전말을 알게 되니 어떠신가요? 영화의 장면들이 조금은 다르게 보이지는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